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534페이지 열왕기 상서 12장의 말씀을 볼 차례입니다. 열왕기 상서 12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 그리고 13절에서 15절까지 이렇게 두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534페이지에 적혀 있습니다. 먼저 열왕기 상서 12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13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열왕기상 12장은 참 안타까운 내용의 그 나라가 분열되는, 어떻게 한 나라가 우리 보통 북이스라엘, 남유다 이렇게 부르는데 다윗과 솔로몬 시절에는 통일왕국이었거든요. 근데 이것이 결국 두 나라로 쪼개집니다. 쪼개지게 되는 그 과정을 기술하고 있는데, 사실 이것은 오늘 15절에도 잘 나타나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것을 허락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근원적인 잘못을 따지면 솔로몬 때부터 이런 잘못이 있었죠. 솔로몬이 이방 여인들과 많은 정략적인 결혼을 했고 그 여인들이 우상들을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 안에서 우상들을 섬기는데 하나님께서 여러 번 경고하셨거든요. 근데 솔로몬이 그것을 듣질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네가 죽고 나면 나라가 갈라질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하셨고, 또 실로 사람 아히야에게, 아히야라는 선지자가 여로보암을 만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죠. 이 옷을 12조각으로 찢으라고 한 다음에 10조각을 여로보암에게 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일을 너를 통해서 이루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결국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라는 두 나라로 갈라지게 됩니다. 자, 오늘 1절을 보면요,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다 이렇게 돼 있어요. 르호보암이 이제 솔로몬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됐는데 세겜으로 갔습니다. 왜 세겜으로 갔느냐? 세겜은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맨 처음에 정착한 곳이 세겜 땅이었어요. 그 예루살렘 북쪽에 있는 조그마한 도시인데 이 세겜이 에브라임 지파의 중심지였습니다. 이 당시 가장 큰 세력을 가지고 있었던 지파는 에브라임 지파예요. 그 에브라임 지파 중심지로 르호보암이 갔습니다. 자기가 원해서 간 것이 아니고요. 사실은 백성들이 그곳으로 왕을 부른 거예요. 자, 내가 왕인데 나더러 오라가라 해? 이렇게 기분 나빠할 수 있겠지만 당시 그 에브라임 지파의 세력이 강했기 때문에 르호보암이 왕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과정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세겜으로 갔습니다. 자, 세겜으로 갔을 때 가보니까 세겜 사람들뿐만이 아니고 여로보암이란 인물이 그들과 같이 있었어요. 이 여로보암은 누구냐 하면 솔로몬 왕 시절에 아주 유능한 신하였어요. 근데 솔로몬이 무리한 건축 공사를 참 많이 했거든요. 그 과정에서 백성들이 많이 고통을 당했어요. 세금도 많이 내야 했고 또 일도 많이 해야 했고. 그래서 여로보암이 이미 솔로몬 왕 시절에 거기에 대해서 반기를 들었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솔로몬이 그를 핍박하려고 하자 애굽으로 이제 잠시 도망을 간 거예요. 오늘날 말로 하면 정치적인 망명을 한 것이죠. 근데 이제 솔로몬이 죽었으니까 다시 애굽에서 돌아온 것이죠. 돌아와서 온 백성들과 함께 이제 르호보암 왕에게 요구 조건을 말합니다. 요구 조건은 아주 간단했어요. 4절에 보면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우리가 당신의 아버지 솔로몬 왕 시절에 사실 너무 고생했습니다. 말은 못했어도 참 고생이 많았는데 이제 시대가 바뀌었으니 우리의 이 무거운 짐을 좀 가볍게 하여 주소서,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이때 5절에 보면 르호보암이 3일 후에 다시 나에게 와라. 3일 동안 르호보암이 이제 국가의 원로들을 만나고 또 자기와 함께 어려서부터 자라난 그 젊은 신하들을 만납니다. 원로들은 어떻게 충고했어요? 맞습니다. 지금 너무 백성들의 삶이 힘드니까 백성들의 그 소원을 들어주십시오. 그러면 그들이 왕을 잘 섬길 것입니다. 반면에 그 젊은 신하 그룹은 어떻게 했어요? 처음서부터 밀리면 안 됩니다. 처음서부터 아주 완전히 기선을 잡아야 합니다. 오히려 더 왕의 위엄을, 더 큰 위엄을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두 가지 상반된 조언을 하죠. 자, 결국 르호보암은 젊은 신하들의 말을 따르는데요. 이것은 전 그렇게 생각해요. 만약 국가 원로들이 젊은 신하들이 한 말을 하고 젊은 신하들이 아닙니다, 이제 좀 그들의 어려움을 좀 덜어주십시오, 이렇게 말을 했다 할지라도 자기와 같이 자라났다는 이유만으로 그들의 말을 들은 것이 아니고, 이때 르호보암은요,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을 들었던 거예요. 누가 어떤 말을 했든지 상관이 없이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을 한 그 사람들의 말을 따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3일의 시간을 벌었다면 우리가 성경에서 배운 교훈은 뭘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3일 동안 누구에게 여쭤봐야 합니까? 하나님께 여쭤봐야 되겠죠. 이것이 결정적인 실수였다 저는 생각을 해요. 누구의 말을 따랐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 3일의 기간을, 그 시간을 얻었다면 이 3일의 시간 동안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께 여쭤보고 하나님의 뜻을 구했다면 아마 이스라엘이 둘로 나눠지지 않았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근데 르호보암은 어리석게도 사람들의 뜻을 구했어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서도 이런 실수를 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올 때 제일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일이 가장 우선돼야 되는데도 그것보다도 주변에 뭐 날 도와줄 사람이 없나, 어디 가면 돈 빌릴 데 없나, 이런 것을 먼저 찾는 것은 신앙인의 바른 태도가 아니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결국 백성들이 이 말을 듣고 르호보암에게 등을 돌립니다. 그리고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워서 새로운 나라를 하나 건설을 하는데 그것이 이제 북이스라엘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르호보암은 이때 백성들이 그렇게 반발할 것을 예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나라가 둘로 나눠질 위험에 처하니까 르호보암이 이제 여호람이라는 사람을 보내는데, 근데 이 일이 더 잘못됐어요. 죄송합니다. 여호람이 아니고 아도람인데, 아도람이라는 신하를 보내서 나라가 둘로 쪼개지는 것을 막으려고 해요. 근데 이 아도람이 누구였냐면 솔로몬 왕 시절에 그 건축공사 현장을 지휘하던 사람이에요. 지금 그 해야 되는 일들이 너무너무 힘들고 괴로웠기 때문에 그것을 줄여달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힘든 일을 감독했던 사람을 보내서 그들을 통제하려고 하니까 더 백성들의 마음이 더 돌아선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아도람을 백성들이 쳐 죽입니다. 그러니까 놀래서 르호보암이 유다 땅으로 도망을 가고, 도망을 가서 또 정신을 못 차리고 전쟁을 하려고 해요. 전쟁을 하려고 군사를 모으는데 이때 하나님께서 아니다, 전쟁하지 말아라. 이 일은 내가 이미 허락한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전쟁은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때 이제 나라가 둘로 나누어지고 이제 여로보암이 세운 북이스라엘은 이제 우상을 섬기는 악한 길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참 그 열왕기상 12장은 참 안타까운 내용이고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주는 내용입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이 일을 허락하셨다 해도 르호보암이 이때 하나님을 열심히 찾았다면 반드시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시고 또 새로운 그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런 하나님의 은총을 받지 못하고 이 이후에 계속되는 비극의 원인이 이때 발생이 됩니다. 자, 오늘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로 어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우리가 반드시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일이 우선이다 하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교훈으로 얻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